시편 26편을 읽다 보면은 조금 당황스럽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1절 시작부터가 이게 무슨 말이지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절 말씀 보십시오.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다니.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단 한 사람의 의인이 있었더라면은 소돔이 멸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단 한 사람의 의인이 있었더라면은 굳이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대신 지시는 그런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있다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감당하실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 누구도 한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그 누구도 자기의 죄가를 감당할 만한 능력이 없고 또 그 죄가라고 하는 말 자체를 우리가 생각할 정도이니 성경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의인은 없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지금 감히 이와 같이 말을 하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1절 마지막 어떻게 <clears throat> 맺고 있습니까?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사람들 앞에서 내가 상대적으로 당신보다 의롭다, 완전하다, 뭐 그렇게 말을 한다면 또 일면 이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만은 하나님께 나를 판단하라고 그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 어떤 면에서 이렇게 자신만만하고 또 왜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을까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다윗이 말하는 이 완전함이 무엇일까요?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우리는 내가 스스로 의롭다, 완전하다, 완벽하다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지만 다윗이 지금 말하는 이 완전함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사람이 완전하다 할 때 어떤 뜻을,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죠? 깨끗하다, 충분하다, 뭐 순수하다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온전하다. 그런데 이것이 내가 그와 같이 살고 있다, 내가 그렇게 의로운 행위가 있고 내 삶이 그러하다, 나란 사람이 그러하다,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자, 1절 다시 한번 보시죠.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그러니까 여기서 다윗이 지금 스스로가 말하는 완전함은 내가 완벽하게 의롭게 살고 있다, 나는 완전한 의인이다, 내 스스로의 행위가 그러하다, 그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삶에 있어서만큼은 내가 흔들리지 않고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어떤 환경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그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내가 완전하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죄를 짓지 않아서 완전하다. 내가 스스로의 자기 의로 인해서 완전하다. 내가 능력이 완전해서 내가 내 삶을 완벽하게 지금 무흠, 무결점으로 내가 지금 살고 있다. 이런 것이 아니고, 비록 내가 죄인이고 실수하고 넘어지고 뭐 입에 올릴 수 없을 만큼 추악한 그런 삶의 모습이 있고 비밀이 있다 할지라도, 아니 있다 하는 것이 아니죠. 있죠, 다윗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의 자세에 있어서만큼은 내가 흔들리지 아니한다. 그 부분에서 내가 완전하다. 하나님께서 판단해 보십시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학생이 100점을 맞아서 인정해 주는 것이 아니죠. 다 맞을지는 못하더라도 그 학생이 얼마나 수고를 했는가. 그래서 그 학생이 수고하고 애쓴 거. 그래, 100점은 못 맞았지만은 그러나 네가 얼마나 수고했는지 그것은 내가 인정해 주지. 선생님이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그런 마음으로, 그런 학생의 마음으로 지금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신앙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의탁하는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내가 자신 있다. 2절 말씀도 보세요. 그러므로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사람이 시험거리에 빠지거나 삶에 어려움이 있거나 내 소망이 무참히 무너져 내리거나 그러면은 보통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그 믿음이 식어버리고 하나님이 없는 사람처럼 <clears throat> 행동하는 것을 우리가 종종 주변에서 보지 않습니까? 우리 자신의 모습 가운데서도 그럴 때가 있지 않나요? 그런데 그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내가 결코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이 판단하셔도 내가 그 부분에 있어서는 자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삶에 대해서 우리가 흠모하고 우리도 그런 기대를 가지는데, 그런 삶을 원한다면은 우리가 어떤 믿음의 자세를 가져야 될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삶이 어려울 때가 있고, 내가 힘들 때가 있고, 시험에 들 때도 있고, 내가 또 내 자범죄, 또 고범죄로 인하여 그래서 내가 정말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에 놓일지라도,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소망을 품는 것만큼은 내가 완전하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9절 보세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이 얘기는 뭡니까? 나도 죄인이고 나도 살인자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의지하는 그 믿음만큼은 완전하니까 내 생명을 그들과 함께 거두지 마옵소서. 10절부터 보세요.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합니다. 이 사람들은 무엇을 의지합니까? 돈을 의지하죠. 뇌물을 의지하죠. 자신의 꾀를 의지하죠. 사람들을 의지하죠. 권세자를 의지합니다. 그러니까 죄인입니다. 살인자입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서 그들이 행하고자 하는 것, 그들이 거기서 벗어나고자 할 때 그들이 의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10절 말씀이 그것이죠. 그러나 11절 보세요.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내가 죄인과 다를 바 없고 살인자 그들과 다를 바 없지만은 나는 완전함에 행한다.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나도 그들과 마찬가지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오나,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사모하는 그 믿음, 그 믿음에 있어서 완전하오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이렇게 그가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연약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죠. 또 세상이 악하고 우리가 사는 것이 곧 전쟁이라고 그렇게 말을 할 만큼 이 세태를 우리가 거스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에서 내가 실족하고 때로는 실망스러운 삶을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그러나 내가 하나님께 대한 믿음만큼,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내가 절대적으로 완전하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나를 반석 위에 세워주시고 내 삶을 구원하신다 하는 다윗의 고백이 시편 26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12절에서 어떻게 <clears throat> 말씀을 맺고 있나요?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세상이 흔들립니다. 기울어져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흔들릴 수밖에 없고 무너질 수밖에 없고 우리의 삶이 때때로 시험거리 가운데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발이 평탄한 데 섰사오니, 이 고백의 비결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책임져 주셨다는 겁니다. 다윗의 삶을 우리가 곰곰이 돌아볼 때 그의 삶에 얼마나 많은 그런 파란만장한 일들이 있었습니까? 어떤 분들은 다윗의 영광스러운 그 결과만을 보고 열매만을 보고서 다윗의 삶을 흠모한다고 하는데, 성경을 읽고 다윗의 삶을 우리가 체득을 할 수만 있다면은 저는 그 영광 없이 그가 겪어왔던 그 삶, 그 삶을 살지 않겠다고 저는 선택할 것 같습니다. 자식이 죽이겠다고 칼을 들고 덤비질 않나. 백주 대낮에 그 자식이 왕궁 옥상에서 텐트를 쳐놓고서 몹쓸 짓들을 하지 않나. <clears throat> 자식들끼리, 아들들끼리 죽고 죽이고 아들이 딸을 강간을 하질 않나. 요압이라고 하는 그런 무지막지한 가시가 평생 압박하면서 고통스럽게 하질 않나. 생각해 보십시오. 사울이 쫓아다니면서 죽이려고 했다, 이런 것들은 별게 아닙니다. 그의 삶 가운데 정말 고통스러웠던 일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망신은 망신대로 당한 적도 있고, 그래서 오죽하면 미친 척하고. 그런데 그와 같은 삶 가운데에서 그가 취했던 모습은 때때로 실족하고 시험에 들고 때때로 스스로가 파멸의 길로 들어서고 그런 삶을 살았다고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소망만큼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사울이 죽이려고 그렇게 쫓아다닐 때 두 번이나 기회가 있었지만 사울을 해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즉 그가 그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완전했습니다. 밧세바를 범하고 그의 남편 우리아를 전쟁에서 죽게 만들었어도 살인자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그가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그 치욕을 당하는 그런 가운데에서도 스스로가 그 모든 것들을 감내하고 믿음으로 나아가고, 우리는 다윗의 위대함을 그가 온전하게 살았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과 의지하는 그 삶의 자세가 온전했다. 사실 우리가 연약하면 연약할수록 어떻습니까? 더 부모님을 의지하게 되죠. 자녀들이 어렸을 때는 어떻습니까? 부모님이 옆에 계시기만 해도 평안하고 행복하잖아요. 그러나 아이들이 점점 점점 나이가 들어가고 성장할수록 부모가 점점 점점 필요가 없어지죠. 이유가 뭡니까? 내가 어찌할 수 없어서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 하나님께 의지하고자 하는 그 삶의 모습, 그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다른 것은 부족하다 할지라도 그 부분에 있어서, 믿음에 있어서만큼은 우리도 다윗과 같이 이렇게 자신 있게 내 믿음은 완전합니다. 나를 죽이실지언정 나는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완전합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이 생각이 나죠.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우리의 양떼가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이 그러하죠. 그러니까 시험이 들고 실족하고 하죠. 그러나 나는 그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제가 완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 신뢰. 하나님이여 내 믿음을 판단하여 주옵소서. 그 부분만큼은 제가 완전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와 같을 때 우리의 삶을 다윗을 이끌어 세우셨듯이 우리의 삶을 평탄한 데 세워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여호와를 송축하게 하시는 다윗과 같은 삶을 우리도 살 줄로 믿습니다. 오다 보니까 비가 엄청 내리고 있습니다. 새벽 기도에 나오시는 그 걸음이 힘들겠구나 했는데도 이와 같이 나오셨어요. 무엇을 우리가 보여주는 것일까요? 우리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그런 발걸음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루 우리의 연약함이 있을 것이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걸음걸음이 힘들고 어려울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새벽 기도에 나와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대로 오늘 하루도 선하게 이끌어 주시고 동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삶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다윗과 같은 믿음을 가짐으로 다윗이 누렸던 허락받았던 그 귀한 삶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다윗이 그 부족하고 죄 많았던 다윗이 그 믿음만큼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만큼은 완전하였다고 자신 있게 하나님 앞에서 판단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음을 봅니다. 죄가 관영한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게 임함을 사도 바울도 고백을 했습니다. 주여, 내 행위가 완전해서, 내 삶이 완전해서, 내 인격이 완전해서, 내 언행심사가 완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죄 많은 죄인일 수밖에 없사온데 그래서 더욱더 하나님을 내가 붙잡고자 하는, 의지하고자 하는 그 믿음, 주여 우리도 다윗과 같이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새벽 빗길을 뚫고 추운 길을 나와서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주의 권속들을 귀히 보시사 다윗의 이 고백이 우리의 이 걸음으로 우리도 확증되었사오니 주여 다윗을 평탄한 데 세우시고 견고하게 그의 삶을 주께서 책임져 주었듯이 오늘 우리의 삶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견고하고 평탄하게 주의 형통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